요 얘가 무슨 말이냐면 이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거 두 개가 지금 뭐야? 도함수의 그래프니까 결국 이게 무슨 말이야? 요 두 개의 교점을 묻는 거야. 그게 어디에 있다? 자, 위에 보시면 요게 이제 나오니까 사실 그 이유예요. 요 B랑 E가 어쩌면 요게 되는 후보입니다.
네.
요거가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지금 H라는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는데 세부적으로는 F랑 G를 계속 봐야 돼요. 요 H가 F 빼고 F 빼기 G라고 생긴 함수거든. 이렇게. 자, 이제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증가 감소를 확인할 차례 아니야. 보통 증가 감소는 사이사이에 만만한 수를 넣어서 확인하잖아. 그치? 근데 그래프가 나와서 사실은 그래프만 봐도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B랑 E가 요 교점이 B랑 E야. 그리고 지금부터 한번 사이사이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볼게요. 자, B보다 작은 쪽이면 여러분 여기 맞아요?
네.
자, 여기는 지금 G prime이 더 위에 있지.
네.
맞아?
네.
그럼 저 G prime이 더 위에 있으면 F prime 빼기 G prime은 양수일까 음수일까?
양수, 음수요, 음수.
자, 얘가 지금 위에 있고 얘가 밑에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럼 이렇게 빼면 음수일 거 아니에요.
네.
더 작은 거 빼기 큰 거니까. 여기가 음수라는 거예요. 사실 그 그래프 해석 문제야. 너네 해본 적 있잖아. 이런 증가감소 문제 그래프 보고 하는 거. 도함수 그래프니까. 그리고 자, 여기도 G가 더 위에 있거든. 여기도 음수예요. 자, 여기는 누가 더 위에 있어? 자, F prime이 더 위에 있잖아.
네.
그럼 F prime 빼기 G prime은 양수예요.
네.
이렇게니까 극소 누구예요?
음.
그예요, 얘. 자, 이렇게 보는 문제예요. 자, 이 문제는 어쨌든 이제 배우신 대로 일단은 H prime이 영이다 라고 해보시면 결국 얘네들의 교점의 X값이니까 여기 후보 두 개 나옵니다. 그리고 증가 감소를 체크할 차례인데 이제 얘가 도함수의 그래프니까 도함수 대신에 두 개를 뺀 거야. 두 개를 뺀 거니까 요 공간에서 두 개를 뺐을 때 양수냐 음수냐를 봐야 돼요. 근데 요 두 공간은 G prime이 더 위에 있어요. 고로 여긴 둘 다 음수입니다. 그리고 요 공간은 F prime이 더 위에 있어요. 고로 빼면 양수가 됩니다. 이렇게 있더니 얘는 탈락하고요. 얘가 극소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런 문제가 나왔고요. 자, 오른쪽에 사십팔 번 가볼게요. 풀어보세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안 푸는 것들은 뭐 저희가 얼마 전에 교재에서 풀어봤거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만한 문제만 남겨놓은 거야. 어. 좀 제가 설명하는 것들은 좀 그나마 어렵고 좀 힘들까 싶은 것들만 풀고 있습니다. 사십팔 번입니다. 풀어보세요.
얘도 이제 그래프 문제로 풀어야 돼. 아까 그 절대값과 비슷한 문제예요. 이제 그래프 문제로 접근해가지고 좀 뭔가 또 추리를 아까랑 약간 비슷해요. 근데 약간 컨셉이 좀 추리를 또 해와야 돼. 이게 언제 되는지를 좀 알아보시라는 문제예요. 자, 이 문제도 제가 한번 그럼 주도하에 좀 설명드려볼게요. 자, 무슨 문제인지. 자, 이제 읽어보시면요. 음, F가 이거 근데 이거 약간 수능 문제 같은데 옛날에. 이거 제가 예전에 수능 수능 특강 풀 때 봤던 것 같은데, 자, 얘 한번 이해부터 해볼게요. 자, F 나와 있잖아.
네.
삼차함수. 우리 그릴 수도 있어요, 원한다면. 자, 이 F를 가지고 뭐를 만들어?
G.
어떤 새로운 G라는 걸 만드는데, 혹시 여러분들 지금 이 G라는 거 한번 그래프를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친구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제 생각에 이거를요, 이 그래프를 아, 밑에 쓸까요? 말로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얘 지금 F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든 그래프로 말로 설명할 줄 알아야 돼. 자, 거의 끝나갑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에프엑스를 A만큼 Y축으로 대칭한 다음에, 아니, 이동한 다음에 X축으로 대칭하면 돼요.
대칭? 이동한 다음에 대칭?
아, X축으로 접으면 돼요.
접어 올려요.
이동.
그거 그거 자, 이제 기본적으로 그거를 계속 염두를 해야 돼.
네.
다시 이 G라는 친구는요. 자, 첫 번째 어떻게 한다고 한번 써볼까요?
F를 Y축으로 A만큼 이동한 다음에, 즉 쉽게 말하면 위아래로 이렇게 얼만큼 이동을 한 다음에 두 번째 뭐 X축으로 접어 올린 그래프예요.
저도
이거를 먼저 일단 염두를 해야 돼. 그리고 자, 늦게 보겠지만 지금부터 F로 먼저 그립니다. 일단 F를 좀 먼저 그려놓고 상상을 해, 상상을. 이제 올린 다음에 접어 올리는, 올리는 상상을 통해서 이제 뭔가 요럴 때가 딱 존재해. 요 때가 딱 존재한다. 요 때를 알아보면 끝난 문제, 이 문제는. 언제 그 되는지. 자, 한번 지금부터 해볼 건데요. 자, 요 친구 한번 빠르게 여러분들이 그려볼 수 있겠지. 자, 이것부터 한번 그려보시라는 거예요. 왜 어쨌든 G라는 친구도 이거 가지고 만든 함수라 얘 그래프를 통해 상상할 겁니다. 언제 그런 게 발생하는지. 자, 얘를요 한번 그려보시면 되는데 어, 저는 해설지에 있는 걸 좀 참고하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네요. 자, 사십삼 번. 오케이. 자, 얘는요 해보시면요, 어, 극대값이 일, 영, 그리고 극소값이 이, 마이너스 일 이 되는, 그리고 y절편이 안 나와있네. 일단 이렇게 이 정도만 그려볼게요. 자, 요런 그래프예요. 요런 그래프. 그리고 원래 함수 f는 전부 다 미분 가능하죠. 원래는 삼차 함수니까 미분 다 됩니다. 근데 이제 요렇게 딱 했을 때 어디서만?
K에서
자, 사실 이 k라는 게 어떤 말이냐면요, 한 점에서만 미분이 안 될 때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a를 적당히 올리면 어떤 한 점에서만 미분이 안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한번 그럼 실패도 해볼게요. 이제, 이제 이럴 때가 안 될 때고, 그럼 좀 하다 보면 그럴 때가 있다는 거야. 자, 일단은요, 우리가 다시 지엑스는요, 지금부터, 자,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 지엑스는? 첫 번째 뭐부터 해? 위로든 아래로든 뭐예요?
저 아, 이동해야
뭔가 이렇게, 그치. 뭐, 내릴, 그러니까 이게 위아래 내릴 거 아니야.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걔를 이제 어떻게? 접어 올리지. 그랬을 때 어, 저렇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번 지금부터 상상을 좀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음, 잠시만요. 일단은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여기 하나 이런 말이 있네요. 양수 A니까 밑으로 갈 수 있을까?
아,
위로만 가면 되겠네. 어, 요거 위아래가 아니라 위로만 가야겠네요. 사실은 이게 위로 가야겠네. 양수란 말이 있네요. 자, 지금부터 상상해, 상상해야 되면 사실은 제가 이게 전자칠판이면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막 이게 대복사 붙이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상상해 볼게요. 그럼 예를 들어 이거 아, 이거 지워야 되는데 조금만 올려, 조금만. 자, 이거 위로 조금만 올리면 여러분들 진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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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맞아? 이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게 아닌 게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느낌이잖아.
네.
자, 위로 요만큼 올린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
어, 뭐 올려요?
이걸 접어 올려야 되지.
안 돼요.
자, 이거 한번 접어 올려보시면요.
첨점 세 개 생겨요.
그치, 어, 잘하는데? 이거 미분 안 되는 점 몇 개 생겨요?
세 개.
이러면 첨점이 세 개야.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다고요. 나는 적당히 이게 올리다 보면 미분 안 되는 게 한 번 나올 때가 딱 있어. 한 번 나올 때.
일, 일, 이, 삼.
마이너스 일인데 영보다 위에 있어요.
일, 이, 삼.
자, 자, 근데 지금 거의 다 왔는데 여러분들. 맞아, 사실은 핵심은 요 결국 마이너스 일 요 친구를 좀 건드려야 되는데, 근데 이상은 아니야. 크다는 아니에요. 봐봐. 만약에 그럼 제가 그러니까 너네 말은 지금 얘를 여기까지 끌어올리라는 거잖아.
네.
근데 이거를요 만약에 더, 아, 되네.
돼요. 어차피 뒤에 생겨요.
아, 범위니까 아,
위에까지는 해요.
네, 네, 네.
상관없네. 아, 되네요. 이, 여기부터네 그러면.
네, 일, 이, 삼.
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어, 다들 금세 파악했는데 결국 뭐냐면요, 좀 올리다 보면 딱 언제가 경계점이냐면
일.
요때 요때 요때부터는 이제 얘를 접어 올리면 딱 한 개가 생겨.
네.
그러니까 이런 걸 하라는 문제, 이 문제가 원래 컨셉이.
네.
그러니까 뭔가 좀 이런 추리를 하라는 거예요. 즉 요때부터 뭐야? 딱 요때부터는 이제 얘를 접어 올리면 한 개야. 더 올라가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 A는 그치, 일일 때도 괜찮아. 일단 적어도 일만큼 올라가야 돼. Y축으로. 적어도 요만큼 올라가야 한다는 거야. 그리고 더 올라가도 괜찮아요. 이해돼?
네.
그래서 이런 정답이 나오는 문제야. 정리해보세요. 이게 좀 어려운, 그러니까 좀 어려운 문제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문제는 기본적으로 접근 자체를 함수로 해야 되고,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이 지엑스의 그래프를 먼저 말로 설명해 봐야 돼요. 그럼 저게 F를 위로 A만큼 올린 다음에 접어 올린 거야. 그리고 실제로 이제 얘를 이제 원래 F를 그리신 다음에 살짝 살짝 올려보시면요, 접었을 때 사실은 K는 함정이야. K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미분 안 되는 게 한 점만 생길 때가 있다는 거예요.
A.
그게 언제냐면 적어도 일만큼은 올려줘야 돼. 이만큼은. 그래서 요때부터는 접으면 한 개밖에 없잖아. 더 올라가도 한 개니까. 이제 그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밑에 여러분 죄송한데 요거까지 할게요. 자, 오십 번 가봐.
안 돼.
이 문제는 좀 쉬워요. 아, 이 문제는 쉬워.
음,
얘는 이제 그 약간 적어도 뭐 실근 지난번에 그 사이값 정리가 떠오르는 멘트인데 어, 그런 문제는 아니고요. 그래프 관련 문제입니다. 힌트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쌤 이거 어떻게 그려요? 너네 이제 대충 보면 좀 이제 대충 개형 정도는 그릴 수 있게 나왔어요. 힌트들이. 도함수의 그래프 안에 극대극소 증가수 나와 있고요. 세 번째 문장에 저 부등식이 좀 대략적인 이제 위치를 찍어준 거예요. 그리고 찍어보시면 결국 실근이 두 개란 말은 교점 두 개거든.
네.
교점 두 개 생깁니다, 실제로. 자, 그것만 빠르게 해볼게요. 다들 이제 막 이렇게 한 일 분 지나면 막 경기를 일으켜서 아우 빨리 끝나야 되는데.
음, 저 세 개 생기는데 어디 가지?
세 개 생겨요?
음,
자, 한번 그러면 분석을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그래프야?
와,
이 차 함수.
자, 도함수의 원래 그래프만 줘도 뭐는 알 수 있다고요?
원래,
개형은 아니요, 원래 함수 모릅니다. 개형을 알아요, 원래.
네, 이렇게 쭉.
모양은 알지만 축에서의 위치를 몰라, 원래는.
맞아.
근데 이게 축에서의 위치까지 알려준다고, 사실은요.
네.
네.
그래서 어쩌면 대충 그릴 수가 있어요. 이 모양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마삼, 이제는 지겹네요. 요 마삼이랑 일이 극값의 후보고요. 여기 증가의 감소에.
감소요.
감소. 여기는요?
증가.
여기는요?
감소.
요거잖아. 자, 가보겠습니다. 그려볼게요. 자, 원래라면 이제 요거 때문에 모양만 알아요.
아, 두, 아, 두,
근데 이것 때문에 위치까지 안다고요. 사실은 너네가. 위치까지 체크하겠습니다. 자, 에프 일이니까, 자, 에프 일은 양수라면서요.
네.
여기 좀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자, 에프 마삼은 음수라면서요.
음,
여기 좀 있겠네요. 그리고 에프 사도 뭐래요?
음,
음수.
음수. 라는 말이 이제 뭘 의미하냐면 얘는 사실은 에프 사요?
앞에요.
여기구나. 여기 있죠, 여기.
네네. 이렇게 쭉 내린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이런 거라는 거네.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여기서의 마지막 흐름까지 알려주는 거예요. 그럼 모양 어떤 모양이에요?
아래로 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이거잖아요.
네.
어, 잠깐만요. 아, 근데 어디 어디 사이에?
적어도 두 개여도 상관없어요. 삼이랑 사요.
여기부터 여기 사이에 교점 몇 개예요?
두 개.
실근 몇 개일까요? 두 개겠죠?
두 개.
뭐 이렇게 푸는 문제예요. 쟤는 어쩌면 이제 적어도 나왔지만 지난 시험범위 사이값 문제는 아니고요. 어쩌면 방정식 활용 문제예요. 그리고 이제 F를 이래봬도 그릴 수 있게끔 좀 나왔어요. 특히 이게 이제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겠다는 거야. 요것 때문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공지사항인데 여러분 저희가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이 시간에 좀 오기 좀 그렇지 않을까요?
왜요?
월요일부터 시험, 시험 아니에요?
월요일날 시험.
그쵸, 시험이잖아.
아,
그래서 혹시 여러분 괜찮으면 제가 어제 민채랑 몇몇 친구 말했는데 토요일 날 있잖아. 좀 더 일찍 올 수 있어요? 다음 주? 안 하고만?
몇 시에요?
그때 한 아홉 시 반까지? 그날, 그날만?
아, 네네. 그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한 시간만 일찍 와서 오늘 일단 문제 푼 것도 질문이 있을 거 아니야.
괜찮아요.
그 질문도 하고 좀 그렇게 하고 싶거든? 괜찮아?
아,
네.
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할게, 다음 주는. 그래서
네.
네.
다음 주는 일요일 말고 토요일 날 할게요.
네.
하고 평일 중에 혹시 뭐 질문이 있으면 어 제가 화요일 날 좀 시간이 돼요. 혹시 그 화요일 날 여섯 시 전에 제가 좀 시간이 되는데 혹시 그때 괜찮으면 연락해 주시고요. 아니면 오셔가지고 뭐 따로 연락 주세요. 질문 있으면. 알겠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근데 여섯 시 전에 보면 되세요?
네.